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1914년 6월 28일 보스니아의 수도 사라예보. 당시 보스니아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일종의 속국처럼 되어 있었습니다. 이날은 사라예보에서 오스트리아군의 군사훈련 행사가 있었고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황태자였던 페르디난트와 그의 아내 조피가 결혼 14주년 기념으로 이날 행사에 참석하러 사라예보를 방문할 예정이었죠. 황태자 부부와 그 수행원들은 오전 차 4대를 타고 기차역에 내려서 행사장으로 이동 중이었는데 총성이 들리더니 곧이어 차 한 대가 폭탄을 맞아 폭파되었습니다. 다행히 총성은 황태자 부부를 피해갔고 폭파된 차는 황태자 부부 차량은 아니었죠. 우선 황태자 부부 일행은 사라예보의 시청으로 급히 도망갔고 지금 행사보다는 부상자들을 확인해야겠다며 황태자 부부는 병원으로 가기로 합니다. 황태자 부부가 병원으로 가기 위해 시청에서 나오는 순간 암살범이 나타나 총을 쐈고 황태자 페르디난트는 머리에, 아내 조피는 복부에 총을 맞고 사망합니다. 일명 오스트리아 황태자 부부 암살 사건 혹은 사라예보 사건이라고 부르죠. 범인은 세르비아의 극단적 민족주의 사상을 가진 청년들이 모여 결성한 비밀단체 검은 손의 소행이었습니다. 당연하게도 오스트리아에선 이 사건을 그냥 넘어갈 수 없었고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은 세르비아에 선전포고를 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아무도 몰랐겠죠. 오스트리아와 세르비아의 단순한 전쟁이 인류사 최악의 전쟁 중 하나였던 1차 세계대전으로 번질지. 그렇다면 오스트리아와 세르비아의 단순할 뻔했던 전쟁이 어떻게 1차 세계대전으로 확대되었던 걸까요? 1차 세계대전은 도대체 왜 일어난 걸까요? 1차 세계대전의 원인이 사라예보 사건이라곤 하지만 사라예보 사건은 그저 기폭제였을 뿐 1차 세계대전의 근본적인 원인은 아니었습니다. 원인은 다른 데 있었고 당장이라도 1차 세계대전이 터질 것 같은 상황에서 사라예보 사건이 터지고 말았던 거죠. 1차 세계대전이 일어난 진짜 이유, 1차 세계대전 시리즈 1부로 다뤄보겠습니다. 1차 세계대전의 원인을 단순하게 말한다면 유럽 제국주의 국가들의 식민지 쟁탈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9세기가 되면 유럽 메인 국가들은 산업혁명을 거치고 해외로 나가서 식민지 확보에 열을 올릴 때였습니다. 영국이야 뭐 몇 세기 전부터 아시아 곳곳으로 진출하고 있었기에 이미 여러 식민지들을 확보하고 있었는데 영국보단 다소 뒤늦게 산업혁명을 이룬 유럽의 국가들이 이제서야 아프리카 혹은 아시아로 가서 자신들만의 식민지를 개척하려고 했습니다. 19세기면 이미 이전부터 유럽 사회 곳곳에서 자본주의에 대한 맹신이 누적되다 보니 이 자본주의가 독점 자본주의로 비대해집니다. 독점 자본주의란 한 개의 집단이 혹은 소수의 집단이 다른 경쟁 세력들을 다 물리치고 자본을 독점하려는 극단적 자본주의를 말합니다. 강자만이 살아남고 약자는 뒤처진다는 이론이 당연시 여겨졌고 이를 증명하는 게 이때 유행했던 사회진화론입니다. 사회진화론이란 인간 혹은 인간이 이루는 사회의 진화의 정도로 우열을 가리고 열등한 사람 혹은 열등한 사회 혹은 열등한 국가는 월등한 존재에게 지배를 받는 편이 서로 좋다는 이론이죠. 영국의 키플링이란 작가는 백인의 책무라는 저서에서 우월한 백인은 미개한 타 인종을 교화할 책임이 있다는 이따위 망언을 지껄이기도 했고 당시 유럽에서는 이런 망언이 망언이 아닌 너무나도 당연한 소리였습니다. 아프리카나 아시아의 국가들의 침략적 이유로 진출해 그들을 식민지로 만드는 국가의 논리를 제국주의라고 하고, 유럽의 열강들은 다들 제국주의 국가가 되려고 했죠. 우선 아프리카, 아시아의 식민지를 확보해놓은 독보적인 국가는 역시 영국이었고, 유럽의 다른 나라들이 영국의 팽창에 제동을 걸려고 했죠. 우선 아프리카의 경우를 보면 영국은 이집트, 수단, 우간다, 케냐 그리고 아프리카 남단의 남아프리카 공화국까지를 잇는 아프리카 종단 정책을 펼치려고 했습니다. 1899년에서 1902년까지 영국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차지하기 위해 이미 그곳에 나라를 수립하고 있던 네덜란드계 백인들의 국가와 싸운 보어전쟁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보어전쟁에서 승리한 영국이 끝내 남아공까지 차지하죠. 반면 프랑스의 경우 모로코, 알제리, 튀니지, 사하라 사막의 서부, 그리고 아프리카 대륙 동쪽에 있는 섬 마다가스카르를 연결하는 아프리카 횡단 정책을 펼치려고 했습니다. 종단 정책을 펼치려는 영국과 횡단 정책을 펼치려는 프랑스 사이에 충돌이 불가피하겠죠. 전쟁으로 번지지는 않았지만 전쟁까지 갈 뻔했던 파쇼다 사건이라고도 있었습니다. 아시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영국은 인도에서 벵골 지방을 거쳐 더 동쪽의 동남아로 진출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리상 육로로 인접한 미얀마와 해로로 인접한 말레이 반도를 먹었죠. 반면 프랑스는 동남아시아 동쪽, 그러니까 캄보디아, 베트남, 라오스를 먹고 서쪽으로 진출할 예정이었죠. 그렇다면 영국과 프랑스는 태국에서 충돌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1904년 영국과 프랑스는 영불협상이라고 아프리카에서든 아시아에서든 서로 식민지 쟁탈 경쟁을 중단하기로 극적 합의를 봅니다. 이 두 앙숙이 극적 합의를 본 건 공공의 적이 나타났기 때문이죠. 바로 독일이었습니다. 독일은 1871년 제국으로 통일된 당시로서는 신생국가였습니다. 신생국가이지만 독일 제국은 빠른 시간 내에 산업혁명을 이루고 국가가 발전하고 있던 터라 영국과 프랑스가 긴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독일 제국은 그리스가 있는 발칸반도와 중동의 바그다드로 진출하려고 했거든요. 독일 제국은 영국과 프랑스에게 뒤처지면 안 된다고 봐서 오스트리아, 러시아와 동맹을 맺습니다. 그럼 딱 유럽이 동서로 갈려서 신경전을 벌일 수 있잖아요. 또 우리나라 거문도 사건에서도 알 수 있듯 러시아랑 영국이랑도 경쟁했어요. 그런데 이 러시아가 오스만 튀르크와 전쟁에서 승리하고는 그리스가 있는 발칸반도를 영토로 넓힙니다. 이건 사전에 협의가 안 되어 있어서 발칸반도 바로 옆에 있는 오스트리아는 이 러시아의 남진을 매우 불쾌하게 여겼습니다. 이때 독일 제국이 1878년 같은 동맹끼리 싸우면 어떡하냐고 중재에 나서주겠다고 했는데 독일 제국이 내린 판결이 오스트리아에게 더 유리했던 거죠. 이 독일 제국이랑 오스트리아가 역사적으로나 혈통적으로나 가까운 사이거든요. 이러면 러시아 입장에서 더 이상 얘네 둘이랑 동맹 못하죠. 그래서 러시아는 1907년 영러 협상으로 독일 제국의 경쟁자인 영국과 붙습니다. 영국은 이미 프랑스랑 영불 협상을 맺었으니 그럼 프랑스, 영국, 러시아 이 세 국가들끼리 3국 협상을 맺게 됩니다. 한편 아프리카 튀니지를 두고 이탈리아가 눈독을 들여서 프랑스랑 싸우거든요.
또 아프리카 모로코를 두고 프랑스랑 독일도 싸웁니다. 이러면서 이탈리아가 독일에게 붙습니다. 따라서 독일은 기존의 오스트리아와 이탈리아까지 3국 동맹을 맺죠. 따라서 유럽의 판도는 세계 식민지 쟁탈을 두고 3국 협상과 3국 동맹으로 나뉘죠. 한편 유럽의 화약고라고 불리는 발칸반도를 가보겠습니다. 1908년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 발칸반도의 국가 중 하나였던 보스니아를 합병합니다. 보스니아의 수도가 사라예보고요. 그런데 러시아가 이 오스만 튀르크 내쫓고 발칸반도까지 진출했잖아요. 러시아 입장에서는 자기 영역에 오스트리아가 툭 튀어들어온 거예요. 러시아는 발칸반도 내 다른 국가들, 세르비아, 불가리아, 몬테네그로, 그리스를 묶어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팽창에 그리고 이 지역 회복을 호시탐탐 원하는 오스만 튀르크에 저항하도록 지원해 주었습니다. 너희끼리 뭉치라고 러시아가 이 발칸 동맹을 맺어준 건데, 아니 그런데 얘네끼리 싸우는 겁니다. 발칸 동맹이 오스만 튀르크를 물리쳐 발칸반도를 사수한 게 1차 발칸 전쟁이고 얘네끼리 싸운 게 2차 발칸 전쟁이죠. 이 발칸 동맹끼리 싸운 과정에서 세르비아가 굉장히 크게 확장했습니다. 그런데 보스니아를 합병해 발칸반도 진출을 노리는 오스트리아가 이 러시아 지원을 받는 세르비아를 가만둘 수가 없었죠. 오스트리아가 나서서 세르비아의 확장을 막았고, 이러니 세르비아에서는 오스트리아라면 거품을 물 수밖에 없던 겁니다. 이 사건이 바로 1913년의 일이고, 이듬해 1914년 보스니아의 수도 사라예보를 방문한 오스트리아 황태자 부부가 세르비아 청년들에게 암살당했던 겁니다. 그리고 오스트리아가 세르비아에 선전포고를 하는데 보스니아에 이어 세르비아까지 먹으려는 오스트리아를 러시아가 가만두겠습니까? 그럼 어디 오스트리아가 러시아랑 단독으로 싸우겠습니까? 자기 삼국 동맹국인 독일 제국과 이탈리아 데려오죠. 아니 어디 오스트리아만 동맹 있나? 이 러시아도 삼국 협상국인 영국, 프랑스를 데려오는 겁니다. 이렇게 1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는 거죠. 하지만 1차 세계대전의 더 근본적인 원인이 숨어져 있었으니, 인류사 일어났던 모든 전쟁들이 왜 일어났냐고 물을 때 돈 때문이라고 대답하시면 열의 아홉은 맞습니다. 발칸반도를 두고 오스트리아와 러시아가 싸울 때 독일이 오스트리아를 돕고 영국이 러시아를 도운 게 그저 자기 동맹관계에 있는 친구 도와주자고 참전한 게 아니었습니다. 사라예보 사건이 있고 한 달 뒤 1914년 7월 말 영국에서 영국 은행의 어음 할인율을 대폭 늘렸습니다. 어음이 할인되어 거래하기가 훨씬 편해지니까 유럽의 자금 상당수가 영국으로 쏠리기 시작했죠. 독일에 있는 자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독일 내에서는 대량 인출 사태가 벌어졌고 그 돈의 흐름이 하필 경쟁국인 영국이었어요. 워낙 많은 자금이 독일에서 빠져나가니까 독일 정부는 금 태환을 중단해버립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세계는 금본위제로 화폐 가치의 기준이 금으로 정해져 있었는데 자금이 인출되는 사태를 막기 위해서 금과 자본 태환을 금지시켜버린 겁니다. 더불어 국채를 막 발행해서 자본의 해외 유출을 막으려고 했죠. 그런데 뭐 국채도 누가 사줘야 하는 거지 금본위제에서 금태환 금지시킨 마당에 누가 국채를 사려고 하겠습니까? 이 역효과만 내는 거죠. 독일은 영국으로 유출되는 자본을 어떻게든 막아야 하는데 이 방법을 모르는 겁니다. 이때 오스트리아가 러시아랑 싸움이 터졌네? 만약 독일이 전쟁에 참전해서 이긴다면 전쟁 배상금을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독일은 속전속결로 전쟁의 우위에 점한 채 강화조약으로 전쟁 배상금을 얻어내서 자금 확보를 할 수가 있죠. 반면 영국 입장에서도 영국이 전쟁의 승리에 독일로부터 전쟁 배상금을 뜯어낸다면 영국은 엄청난 양의 자본을 확보하고 독일을 경제적으로 완전히 붕괴시켜버릴 수도 있죠. 바로 독점 자본주의의 논리입니다. 서로 자기가 이긴다는 전제를 두고 있지만 공통적으로는 전쟁을 빨리 끝내는 겁니다. 하지만 어느 나라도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이 전쟁이 이렇게도 끔찍하고도 멈출 수 없는 기나긴 전쟁이 되리라곤. 1914년 8월 2일 프랑스부터 족치려는 독일이 룩셈부르크를 점령하면서 1차 세계대전이 발발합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